및 쇼미더머니 6위 대장정이 오늘 1일 밤 마침내 막을 내린다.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결승전에는 지코딘 팀의 행주, 다이나믹 듀오 팀의 넉살, 타이거 JKBG 팀의 우원재가 진출했다. 세 사람 모두 다른 랩 스타일을 지닌 만큼 팬들은 누가 우승컵을 채까게 될지 우열을 가리지 못하고 있다. 결승전을 몇 시간 앞둔 지금 행주, 넉살, 우원재의 무대 중 최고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을 모아봤다. 1. 행주의 역대 최고 무대는 단연 세미파이널에서의 레드 선 공연일 것이다. 최면이라는 주제로 왼쪽 눈이 보이지 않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담히 털어놓은 행주는 이 공연으로 한해를 꺾고 결승에 진출했다. 행주의 레드 선 무대는 에이솔, 우원재 대 조우찬, 넉살의 팀 배틀 미션에 이어 쇼미더머니 6가 역대 공개한 영상 중 최고 조회수 2위를 기록한 바 있다. 우원재의 단독 무대 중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건 타이거 JK, 비지, 마샬과 함께한 1차 공연이었다. 또라는 곡을 선보인 우원재는 특유의 들숨과 함께 서정적인 무대를 꾸몄다. 우원재는 결승전 예고에서 여태까지는 내 거 하면 되는 거지, 승리가 뭐가 중요해라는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우승하면